와, 진짜 미친 새끼야. 엔비디아 미쳤습니다. 와, 엔비디아는 그냥 오르는 겁니다. 계속 올라갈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물린답니다. 현재 시간 다섯 시 사십오 분. 예, 일찍 어, 출근하면서 영상을 찍는데요. 자, 엔비디아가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사 퍼센트 넘게 혼자 독주를 하고 있는데요. 와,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엔비디아를 팔지 말고 끝까지 존버를 해줘야 한다. 절대로 매도를 하면 안 된다. 제 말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야지 끝까지 먹는다. 여기에서 상당한 박스권에서 고가를 뚫어버리면 매물대가 없다. 가보지 못한 길을 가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해줘야 한다고 얘기했는데요. 지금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아예 조정 따위는 없습니다. 살 기회조차 주지 않습니다. 제가 엔비디아를 무조건 매수를 해줘야 한다. 그리고 버텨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엔비디아 버티고 있으신 분들 정말 대단하고 훌륭합니다. 이렇게 해야지 끝까지 먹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알에스아이가 다소 높은 칠십팔까지 올라가고 있는데요. 팔십까지 이상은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끝까지 홀딩 하십시오. 에이엠디. 자, 반도체 정말 미쳤습니다. 에이엠디도 정말 무섭게 올라가죠. 자, 에이엠디도 엔비디아처럼 지루한 박스권을 조금 횡보를 하더만은 신고가를 뚫어버려 가지고 지금 끝도 없이 올라갑니다. 제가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매물대가 없다 말했는데요. 자, 올해 정말 반도체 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반도체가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인텔도 오늘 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고요. 이 반도체가 올라가는 바람에 SOXL이 오늘 삼 퍼센트 넘게 또 올라줬어요. 정말 SOXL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끝까지 끝까지 홀딩하세요. 언제까지? 알에스아이가 팔십 이상까지 홀딩을 하셔야 합니다. SOXL. 자, 알에스아이가 칠십사입니다. 아직까지 상승에 힘이 남아있고요. 자, 전고점 칠십사 달러까지 갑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존버해봐! 존버하면 가게 된다. 자, 못 간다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배가 아파서 못 간다고 말을 합니다. 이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충분히 알기에 SOXL이 신고가까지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버텨봐. 끝까지 버티보면 알 수 있다. 자, 반도체 빼고는 아, 별로 희발이 없습니다. 시총이 애플 어, 일 위에서 마이크로에게 이 자리를 내줘가지고 지금 애플이 희발이 없는데요. 자, 애플 솔직히 차트상 너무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꺼난 이 강력한 지지선을 이탈했어요. 자, 이탈해가지고 갭 하락이 떴습니다. 갭 하락이 뜨면 추가적으로 또 하락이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애플 가도 포기를 하고 중국의 핸드폰 물량도 별로 안 좋고 애플이 희발이가 없는 바람에 어, 나스닥도 희발이가 없는데요. 자, 애플 추가적으로 계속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Stochastic으로 알에스아이가 모두 매도 시그널 떠 있고 강력한 지지선까지 이탈했으니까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빠지면 이 추세 하단까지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백육십팔 달러까지 애플이 또 하락할 것 같아요. 자, 구글도 좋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어, 구글도 간 지지선이 빠졌기 때문에 일단 이백일선까지 닿았어요. 어, 이백일선에서 반등을 하지 못하면 좀 더 추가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백일선은 어, 지켜줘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따, 힘없다. 힘없어. 반도체만 가고 단 종목들은 어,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자, 그리고 이 잡주, 이 개잡주 테슬라 칠 퍼센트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야, 이 쓰레기 새끼야. 아! 그냥 쳐 죽어라. 자, 저도 어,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투자하고 있는데 너무 안타까워요. 이 밑에 이 지지선을 이탈했어요. 이 이탈했기 때문에 이 테슬라는 하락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Stochastic Slow 모두 매도 시간 떴고요. 보조지표도 좋지 않습니다. 아, 이 테슬라에 투자하고 있는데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이 잡주를 계속 투자를 해야 하나 이 생각도 들고요. 눈물밖에 남지 않습니다. 저는 이 잡주가 올라갈 줄 알고 이 삼슬라에 에, 투자를 했는데 오늘 삼슬라 십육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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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우도야. 아, 물 좀 줘봐라. 여보, 일로 와봐라. 일로 와서 물 좀 도나. 아, 심장약하고 혈압약 좀 가져와봐라. 아따마. 자, 삼슬라 십육 퍼센트. 어휴, 씨발, 욕밖에 안 나온다 진짜.
아, 진짜 못 참겠네, 씨발!
씨발, 니는 진짜 안 되겠다. 그냥 쳐 죽어라. 이 씨발로만 지옥에나 쳐가라. 아, 삼솔라 정말 최악이네요, 최악. 아이고, 씨발, 욕밖에 안 나오고. 이 삼솔라에 투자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아, 하지만 삼솔라가 칠 퍼센트 내려갔기 때문에 오십팔 퍼센트까지 쳐맞을 것 같아요. 내 돈, 내 돈. 아이고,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견디는 수밖에 없다. 아이고, 이 매도하고 엔비디아를 탔어야 했는데. 음, 저 삼솔라 보유하신 분들 힘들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차마 머리에서는 이 손절을 치고 싶지만 마음에서 손절이 안 돼요. 그래서 버티기로 결정했습니다. 자, 같은 종목 씨발 진짜. 자, 계좌를 인정하겠습니다. 자, 제가 보유하고 있는 비오엘제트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고요. 이 비오엘제트는 마이너스 팔십팔 퍼센트까지 쳐맞았는데 존버해가지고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까지 회복한 거예요. 레벨 곱하기 세 배짜리 양의 복리가 얼마나 무서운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 달에 어, 천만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요. 십이월 달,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까지 수익률이 사천사백만 원이요. 누적 수익률이 한 달에 천만 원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월급이 따박따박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한 주도 팔지 않고 존버를 했기 때문에 가능한 양의 복리입니다. 레벨 곱하기 세 배짜리는 위험한 것이다. 음의 복리로 계좌가 놓을 수 있다. 웃기는 소리 하고 자빠지네요. 자, 레벨 곱하기 세 배짜리는 양의 복리가 무슨 겁니다. 자, 미국은 우상향하잖아요. 그러면 음의 복리보다 양의 복리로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큰 부자를 될 거라고 기대감 때문에 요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홀딩하세요. 주가를 너무 예측하지 마세요. 통계적으로 봤을 때 미국은 일 년 정도 하락하면 삼 년이 대상승장이고요. 미국이 이 년 정도 하락하면 오 년이 대상승장입니다. 올해는 대선까지 있는 해입니다. 그리고 나스닥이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입으로 씨부리는 자전문가들의 말을 믿지 말고요. 저같이 꾸준하게 버티고 있는 저같은 개인 투자, 졸라 주식 못하고 존버만 할 줄 아는 이는 사람의 말을 믿는 게 더욱더 여러분들의 계좌가 불어날 수 있습니다. 자, 비오엘제트 이 끝에 상단까지는 올라갔고요. 아, 여기서 조금 조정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냥 계속 홀딩하는 겁니다. 저는 비오엘제트 팔 생각 없고요. 이 상단을 뚫어볼 거라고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했듯이 여기서 이 저항선인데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어, 매수와 매도를 하지 마라. 요게 뚫어버리면 후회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SOXL도 이 저항선을 뚫어버렸잖아요. 비오엘제트도 뚫어버릴 수가 있다. 자, 제가 크게 투자하고 있는 FNGU 수익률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조금 삼 퍼센트 조정이 나왔어요. 애플, 테슬라, 구글이 오늘 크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FNGU 삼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고요. 어, 솔직하게 애플이 지금 추세가 안 좋잖아요. 강한 저항선도 이탈해 버렸고, 그래서 에프엔지유는 한동안 빠질 것 같아요. 만약에 에프엔지유가 삼백십 달러까지 오시면 에프엔지유를 또 매수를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줘야 돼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내일 또 빠질 수 있냐? 모릅니다, 여러분. 메타도 있고 엔비디아도 있고 넷플릭스도 있고 마이크론도 있고 있기 때문에 또 에프엔지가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어, 삼백십 달러에서 또 매수를 해줘야 하고요. 보유하신 분들은 계속 홀딩을 하면 됩니다. 저도 계속 홀딩 할 거고요. 매도할 생각은 전혀 없다. 자, 알에스아이 다시 매도 시간을 떴고요. 오십팔입니다. 알에스아이가 팔십 이상 가면 그때 매도를 한다는데 팔십이 안 가기 때문에 계속 홀딩 할 겁니다. 자, 티큐큐가 일 점 일육 약간의 하락이 나는데요. 자, 여기서 또 강경 저항선을 맞고 조금 하락한 모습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뭐 크게 올랐던 만큼 조금 조정이 났다 생각하고 있는데 이 조정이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는 변동성 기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돼야 합니다. 자, 여기에 뚫어보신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홀딩하세요. 많이 내려오면 다시 이십 선에 내려오면 또 여기 추매를 하면 됩니다. 오십구 달러에서 다시 추매를 하면 되고, 또 내려오면 또 여기 밑에 하단 있기 때문에 이 강장 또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또 오십육 달러, 오십칠 달러에서 또 추매를 하면 되고요. 그리고 멤버십 후원해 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언제나 꿀 형님께서 멤버십 후원해 주셨는데요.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요. 자, 한 달에 월 구백구십 원 후원해 주시면 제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먹고 살려고 또 이 짓 유튜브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양심 없는 거 알고 있습니다. 퀄리티도 떨어지는데 무슨 멤버십 후원이냐? 월 구백구십 원도 아깝다. 그 유튜브 조회수만이라도 좀 올려주시면 감사하고요. 뭐 그래도 나 삼월 고생한다. 뭐 구백구십 원 정도는 내가 후원해줄게 이러신 분들은 후원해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올해는 대선이기 때문에 무조건 홀딩과 어, 매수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추세가 되게 좋죠. 자, 오늘 사 대 지수는 약간의 혼조세를 끝났습니다. 어, 다우존스 영 점 이육 약간의 하락이 났고요. 자, 나스닥이 영 점 사이 약간의 하락이 났습니다. 자, 크게 올랐던 만큼 좀 조정이 오는 거는 당연합니다. 신고가를 뚫어버리기 때문에 조금 조정이 오는 거는 당연해요. 하지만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매물대가 없습니다. 대상승장입니다. 계속 홀딩하고요. 에스앤피 오백대 영 점 일삼 약간의 하락을 해줬고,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오늘도 일 퍼센트 넘게 올라줬어요. 아, 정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너무 강합니다. 자, 오늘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이고요. 뭐 상승했는데 십 년물 국채금리는 하락을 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자, 금리 인하는 오월달 아니면 칠월달에 할 생각인데요. 뭐 일 년에 세 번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오월달 안 하면 칠월달 하겠지, 칠월달 하면 구월달 하겠지, 구월달 하면 십일월달 하겠지. 결국 두세 번을 할 거라 생각하고 있고요. 십 년물 국채금리가 떨어지면 또 증시 호재이기 때문에 계속 홀딩을 하면 됩니다. 자, 더블유티아이가 다소 높은 칠십팔 달러고요. 어, 더블유티아이는 어, 국제유가는 팔십 달러만 넘지 않는다면 씨피아이 지수에 영향을 줄 수 없다. 저는 이래 보고 있습니다. 공포와 탐욕 지수가 칠십구입니다. 아, 극심한 탐욕 구간인데요.
제가 말했잖아요. 대상승장에는 극심한 탐욕 구간과 탐욕 구간에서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극심한 탐욕 구간이라도 매도를 할 필요 없고요. 대상승장에서는 존버를 하시면 됩니다. 최소한 육 개월, 일 년 동안 여기에서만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공포해서 매수를 하지 말라고 얘기했고요. 자, 이제야 이해가 됩니까? 지금 삼 개월 동안 계속 지속되고 있죠. 쉽게 매도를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너무 공포해서 매수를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자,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 계좌를 인정하겠습니다. 여기는 장기 보유 계좌고요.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가 수익률 오십 퍼센트에 달성했고요. 드디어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가 수익률이 백 퍼센트가 달성했습니다. 렛츠 플레이! 짝짝짝짝! 자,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곱하기 두 배짜리 수익률 팔십일 퍼센트. 렛츠 플레이! 계속 홀딩을 할 생각입니다. 기분 좋다? 기분 좋아. 자, 오늘 조금 조정이 났다가 해가지고 흔들리지 말고요. 이 명언을 끝까지 명심하세요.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이다. 인내심 있게 버텨보겠습니다. 얼마큼 갈지 기대가 됩니다.